쫀득 나라바라바 사라바바바바바. 얘들아, 이런 거 틀지 마. 나 너무 추해 보이잖아. 어? <laughs> 너무 추- 야, 누워, 누워서 이러고 보면 너무 추해 보이잖아. 어? 쫀득. 야, 한 이십 분만 쉬었다 하자.
그래.
난 <clears throat> 네 시부터 지금까지 누워 있었어. 의자 앉아가지고.
왜 이렇게 누워가지고 누워서 영도 보고 있었던 거야?
어. 야, 어, 여자, 여, 여자 비제이, 여자 비제이 섹시 댄스.
레전드. 어.
<laughs>
나 그거 봤다가 한번 조질 뻔했어.
아, 봤어, 형. 형도 봤어. 너 되게 빨리 가, 빨리 넘기더라, 스킵.
아니 오천 원짜리여서 그냥 뭔, 뭔 영상이지?
응.
아, 그 저런 춤이 있구나 하고 보고 있었던 건데.
그런 거 치고 너무 집중해서 보던데?
아니 원래 나는 모든 걸 집중해 매사에.
음. 그래서 제니님한테 집중한다 그거야?
쟤네한테 항상 집중하고 있지.
제니 지금 뭐 하고 있는데?
모르지.
왜 몰라?
내가 어떻게 알아?
카톡 따로 안 해?
하지.
그걸 왜 몰라?
택시에서 잤지.
생각 좀 해봤어.
어떤 거?
그냥 빼빼로는 재미없을 것 같아서 생마늘 빼빼로, 청양고추 빼빼로.
음. 어, 고추 빼빼로 역겨운 생각했네 나.
어?
어?
쫀득.
너 나보고 약간 그 제니한테 빼빼로 주라고 이렇게 막 연습할 겸 이렇게 하라고.
아니, 뭔 소리야? 연습이라니. 내일 바로 줘야지.
나 또 만들어야 돼.
그러니까 내 거 주고.
아, 너 걸 주라고?
아니, 네가 오늘 여기서 만든 거 주고 내일 또 만들어.
어. 왜 그래? 나 우결 깨지라고?
<laughs>
우린 그냥 우결도 아니야.
그러면 <laughs>
진결을 노리고 있는 우결이지. 남들처럼 그냥 우결하고 아 우리 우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끝날 그런 게 아니야.
너만 그런 거 아니야?
아니 우리 얘기를 했어.
뭐라고?
방송에서.
뭐라고?
내가 차이냐 안 차이냐 싸움이라고. 나 차이면 여기 술 마시고 깽판 치러 올 거야. 방송 도중에.
벌써 각 잡는 거야?
어? 잡는 건 아닌데 이, 이거, 이것 때문에 <laughs> 이것 때문에 차이면 <laughs> 창문 뚫고 온다.
<laughs> 벌써 술 먹방 각 잡네. <laughs>
들어온다.
벌써 술 먹방 할 각 잡고 있네. 어떻게 이게 이상하니까 좋아?
이사하니까?
어.
아, 집은 좋아.
일주일에 몇 번 만났어, 제니님?
일주일에?
어.
방송에서 말한 만큼 만나는데? 한 두 번 만났나?
일주일에 두 번씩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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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매주? 그래? 많이 만나네? 만나서 뭐해?
방송하지.
아, <laughs> 방송 안 하고는 안 만나?
방송 끝나고 데이트 간 적은 있어.
아, 그래?
음.
뭐, 뭐 했는데?
영화 봤어. 아, 그냥 손 그냥 다 잡았지. 아주 그냥 양손으로 잡았지.
아, 진짜?
깍지까지 꼈지 그냥.
이 새끼 말만. <laughs> 너, 너,
손은 뭐 가뿐하지 그냥.
뇌내 망상 아니야, 뇌내 망상?
그냥 이십사 시간 잡고 있어 그냥.
그래?
음.
네 손을? 이렇게? 쫀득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쫀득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 바로 내일 빼빼로 데이를 위하여 저희가 빼빼로를 만들어가지고 어, 저희 친구들한테 나눠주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뭐 푸린이는 뭐 제니님한테 주겠죠. 그리고 저는 많은 스트리머들한테 뿌릴 겁니다. 다만 재료들이 <laughs> 재료들이 어, 정상적인 재료만 있는, 있는 거 아니라는 것.
나 뭐 된장찌개 하러 온 줄 알았어.
아, 그래?
어.
어, 일단은 초콜릿 중탕에서 이 여기 두부 스틱에 바른 다음에 그 점성을 이용해서 아, 이게 과자를 부셔가지고 아, 묻힐 거예요.
어. 음. 음. 그럼 고추는 부시는 게 아니라 그냥 고, 고추는 찍는 거죠?
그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. 아니, 고추도 부셔서 이게 다 부으면 되지 얘들아.
물이 끓은 다음에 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물 끓고 있어.
아, 물 끓고 있어?
짝꿀이야. 삼이야 삼. 아, 근데 맛있겠다. 야, 빨리 고추 썰어. <laughs>
음, 나 고추에 찍, 찍고 싶은데. 나, 나 칼질 지려.
좀 되게 얇게 썰어야 돼. 아, 저 존나 매워. 잠깐만. <laughs> 존나 매워, 씨발. 야, 빨리 썰어, 빨리 썰어, 빨리 썰어. 다, 다 녹았어, 다 녹았어.
나만 믿어, 나만 믿어.
야, 빨리 다 빨리 썰어, 빨리 썰어. 아우, 냄새, 씨.
나 울 것 같아.
이렇게, 아니, 이렇게, 아니, 그렇게 말고 탁탁 썰면 터지잖아, 이거. 이렇게 쓱쓱 해줘, 쓱.
내가 이런 거 할 수 있었으면 요리 방송도 했겠지.
그래, 알았어, 미안. 아, 다 터지잖아, 이 개새끼야.
터져라, 죽어라, 고추 새끼.
고추씨만 빻아서 넣자.
감히 인간한테 덤비다니.
<laughs> 빨리 인간은.
용서할 수 없지.
네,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여기다가 다 녹았고, 이걸 바른 다음에, 아, 불 꺼야지. 이걸 바른 다음에
여러분은 지금 유할못 두 남자의 엉망진창 빼빼로 만들기를 보고 있습니다.
마늘도, 마늘도, 마늘도.
나 방금 칼질 좀 업, 업됐어.
어, 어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씨발.
나만 믿어.
야, 야, 잠깐만.
나 구급차.
아, 내가 할게.
망치로 뚝배기 맞을 소리 하시네 키키키윽.
이렇게 나와.
손이 잘려야 재밌지. 잘리는 건 안 돼. 좀 다쳐야 돼. 밴드 정도 고칠 정도로. 혹시 다치면 내가 입으로 빨아줄게. 침 붙여줄게. 괜찮아.
쫀득. 자, 일단은 좀 묻히죠. 오야, 오야. 오, 빼빼로 같은데.
오, 다 만들었다, 야.
오, 어?
다 만들었다.
뭐 빼빼로 같은데? 이렇게 해서.
굴려 굴려 굴려.
<laughs> 와.
와. 일단 내가 이걸 받으면 난 당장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릴 거야.
어. 야, 그래도 사람이 맞는 성의가 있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.
나 이번 집들이 선물도 바로 버렸거든.
<laughs> 뭐, 뭐 받았는데?
그 미미 공주 세트 받았거든.
아, 너도?
어.
나도 받았는데?
너 그런 거 받았니?
어. 나 그 프리큐어 그 색칠부.
그 마늘까지 커버 되겠는데 청양고추 저거 어떡해? 저거 먹을 수 있는 거야?
청양고추 먹기. 안 내면, 안 내.
기다려봐. 나 하늘의 신을 질 수가 없다.
안 내, 안 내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?
먹어.
그다음 마늘.
먹어. 뭐, 뭐 청양고추 먹어.
뭐, 그냥 청양고추 먹고 마늘.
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?
마늘?
뭘 봐?
뭘, 몰빵?
뭘 봐?
몰빵 꺼? <laughs> 하늘이여, 신이시여, 나한테 힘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야!
그래, 나 제니한테 유, 유서 좀 남기고 올게.
어. 알았어.
어.
아, 빨리 먹어. <laughs> 이거 생마늘이야, 참고로.
제니야, 사랑한다.
어때?
아까 전에 누가 아몬드 빼빼로 좋아한다고 했는데 이건 아몬 형 선물할
<laughs> 어, 너무 좋아 죽는데 완전?
어우,
빼빼로 초콜릿으로 고추랑 마늘
어, 뭐 나올 것 같으면 여기 싸도 돼?
<laughs> 안돼 안돼 안돼
덮어서 은닉하자.
색깔 비슷할 것 같은데?
안돼 안돼 안돼. 무슨 맛이야?
어우, 내 입에 드래곤이 있는 것 같아. 어우, 뭐 나올 것 같아 진짜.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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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?
어, 좀 속, 속 안 좋아졌어.
아, 그래? 그러면 저 고추 먹어 빨리. <laughs> 야, 진짜 그 비주얼 충격적이네.
비보님 도망가. 쫀득이가 쫀득이가 빼빼로 만든다 준다 하면 도망가.
고추랑 마늘 빼빼로에다가 초코로 한 번 더 코팅 기억임.
이게 뭐야, 조금만 기다려. <laughs> 내가 맛있게 만들어줄게.
도망가.
누가 빼빼로 <laughs> 물어먹어. 아니 그 정도야? 아, 봐, 좀 봐. <laughs> 씨발. 와, 좆된다.
어우, 빼빼로 너무
와, 알싸하네.
싸해. 아, 나 벌써 청양고추 입으로 나온 거 똥구멍으로 나올 것 같아. 아, 나 여기 변기 좀 빌려줘 이거.
<laughs> 씨발.
나 싸도 모르겠다. 우리 오늘 빼빼로 게임 안 한 거야?
빼빼로 게임 할래?
아, 썸네일까? 오늘 너 조졌어 오늘. 에휴.
Come on!
아니 씨발 이거 왜?
Come on! 어.
<laughs>